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게 코딩을 배울 수 있는 코딩키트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버튼을 이용한 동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띵동 소리가 나는 초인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딩동 소리가 나는 소리 파일을 에스포에이 프로그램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스크립트 창을 보시면 스크립트, 모양, 소리 이렇게 세 개의 탭이 보이실 것입니다. 소리 탭을 누릅니다. 가져오기 버튼을 눌러서 소리 파일을 가져오거나 탐색기에서 파일을 drag and drop하여 가져다 놓을 수 있습니다. 피씨에 있는 doorbell 소리 파일을 에스포에이 프로그램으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Doorbell 소리가 등록되었습니다. 화살표 버튼을 눌러보세요. 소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버튼을 누르면 초인종 소리가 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크립트 탭을 눌러주세요. 프로그램 좌측 상단에 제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초록 깃발이 클릭되었을 때 블록과 무한 반복 블록, 그리고 만약 조건 블록을 스크립트로 가져옵니다. 이번에는 프로그램 좌측 상단의 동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센서 디지털 투가 눌렸는가 블록을 스크립트로 가져와 만약 조건 블록의 조건 입력칸에 넣어주세요. 이제 프로그램 좌측 상단에 소리 버튼을 눌러주세요. 끝날 때까지 doorbell 소리 내기 블록이 있습니다. 이 블록을 스크립트로 가져와 만약 조건 블록 안에 넣어줍니다. 버튼이 눌리면 벨소리가 나는 동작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진 이 블록을 무한반복 블록 안으로 넣어주세요. 초인종이 완성되었습니다. 초록 깃발 버튼을 눌러 동작을 실행시킵니다. 코딩 키트의 삼 번 버튼을 눌러볼까요? 딩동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인종이 만들어졌습니다.
초인종을 누르면 초인종 벨소리와 함께 엘이디도 깜빡이는 동작을 만들어 보세요. 엘이디의 깜빡이는 동작을 다양하게 표현해 보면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스스로 만들어 보시고 코딩북 투에서 해답을 확인하세요.